저는 아직도 지란다에 있습니다. 여기 메마른 평원이고 메마른 평원의 맨 최하단 중단부죠. 여기 오른쪽 있고 가운데 있고 왼쪽 있는데 중단부예요. 바로 밑에가 케지스탄이거든. 아무튼 여기서 혹독한 심장이라는 퀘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마을에 이런 게 있는 게 되게 웃긴 것 같아.
쇼가 미안하지만 사람을 더 보내지는 않을 겁니다.
아, 아이의 시신을 찾았대.
아이의 시신을 찾은 것으로 만족하십시오.
일단은.
만족이요? 당신 아이라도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?
아, 이게 아이의 시신인가 봐.
선조들이 굽어 살피시길.
묶인 시체. 이 시체는 누군가 다급한 손길로 망자를 기리는 장례 부적과 함께 천으로 동여매 두었습니다. 피가 천을 적시고 아래쪽 땅으로 방울져 떨어집니다. 무슨 일이죠?
내 아들. 젊은이는 죽고 늙은이는 끈질기게 사는군요. 언제 끝이 날까요? 황무지에 있는 거미를 하나도 남김없이 없애주세요.
아, 거미한테 죽었나봐.
거미 여왕도 자식을 잃으면 이런 고통을 느낄까요?
거미 퇴치하다가.
어쨌든 꼭 놈들을 박멸하고 거미 여왕의 심장을 가져와 주세요.
거미를 처치해서 어미를 끌어내기. 아, 꽤 먼 곳에 있네. 자, 여기는 어디가 가까울까요? 솔직히 여기로 가도 그렇게 빠르진 않을 것 같아. 그냥 여기에서 말 타고 가는 게 빠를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아, 그냥 말 타고 갑시다, 여기로. 여기서.
마을에선 안 된다.
저 오른쪽 지역도 산에서 내려오는 거라서 산인지 아닌지 <laughs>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울퉁불퉁하잖아. 비슷비슷할 것 같아. 그래서 바로 가서 거미를 죽여버립시다.
좀 더 기다려야 한다.
좀 더 기다려 해. 여기서 이제 거미를 처치하라는 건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꼭 여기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항상 얘기하는 거니까 다른 지역에서 해도 상관없다. 근데 얘들은 그거를 말해주는 거지. 아, 여기에 거미가 많으니까 여기서 먹어라 라는 거 알려주는 거예요. 간단하게. 내가 생각하기엔 그래. 아닐 수도 있어. <laughs> 여기서 잡으세요, 여러분. 아, 지금 지옥 물결 와가지고 귀찮아 죽겠어 그냥.
시간이 더 필요하겠군.
시간이 더 필요하겠군.
여왕거미 심장 되찾기 금방 했네. 여기네. 그냥 와서 하는 게 낫겠네요. 그죠? 아, 거미 더럽게 많아. 여왕거미야. 뭐 빨리 죽어야지. 뒤질라고. <laughs> 자, 아무튼 잡았습니다. 소르가한테 돌아가는 거는 빠른 이동으로 지란다이로 이동을 하도록 하죠. 간단한 퀘스트였는데 약간 안타깝긴 하네. 아들이 죽은 거는. 원래 자식이 죽으면은 부모들은 다 괴로워하죠. <laughs> 참. 아, 여기 집이 있나봐. 거미 여왕을 죽이고 증거로 심장을 가져왔죠.
고맙습니다. 그런 곳에 당신을 보내지 말았어야 했는데 미안합니다. 그래도 이제 그곳에서 죽는 사람은 없겠죠.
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지. 짠. 자, 퀘스트 완료됐습니다. 보상은 가죽 보관함이에요. 뭐 경험치나 골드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. <laughs> 가죽 보관함을 얻고 말았습니다.